대한민국 5천만의 입맛을 확 사로잡을 맛집을 찾아 떠나는 진격의 드론 먹을지도. 언제 먹어도 환상적인 고기의 맛. 삶아 먹고 구워 먹고 튀겨 먹고 조리 방법도 가지각색인데요. 오늘 소개할 고기의 맛은?
거의 5초? 그때 먹으면 딱 좋아요.
기다리지 않고 좋습니다. 눈치 볼 일 없고 샵 입에 싹!
얇아서 더 부드럽고 담백하다. 바로바로 육즙이 팡팡 올라오는 대패 고기의 찐맛. 바로 입맛까지 부유하게 만들어주는 부산에서 즐겨볼 수 있는데요. 알쏭달쏭 오늘 맛의 키워드는 돌, 애완견, 1억 원, 초밥. 과연 어떤 비결이 숨겨져 있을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맛에 일가견이 있는 나 드로니가 대패의 맛을 제대로 전해주겠어.
전국의 맛집 촬영 경력만 벌써 10년 차. 맛 좀 아는 남자 이피디와 함께
부산으로 진격해 보자고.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 해운대구의 센텀 빌딩 숲길에서 매장 오픈과 동시에 들어서는 손님 발견. 귀여운 애완견들의 표정이 더욱 행복해 보이는 이곳은
아, 네, 여기 이 거리가 저희 애기들, 그러니까 애완견하고 같이 동반할 수 있는 식당들이 많아가지고 다른 데 가기가 사실 많이 불편해서 애완견 때문에 동반하기 편해서 여기 자주 찾는 편이에요.
대한민국 최초의 애견 동반 식당 거리에서
대패 맛을 제대로 전하는 남자.
저희는 국내산 한우 암소 100% 한우 암소 투뿔짜리. 수소보다는 암소가 조금 더 마블링도 좋고 꼬신맛도 나고, 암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즙이나 향도 좋고 마블링도 좋으며 수소보다는 조금 더 육향이 더 좋기 때문에 저희가 암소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아, 피디님.
네네.
입구에 들어오실 때 못 보셨어요?
어떤 거요?
저희가 거액을 걸어놓고 1등급 한우만 판매한다고 제가 걸어놨는데 못 보셨나요?
아하, 바로 발견했습니다. 국내산 한우가 아니면 무려 1억 원을 드립니다.
프리미엄 한우의 맛으로 승부하는 이곳. 자부심이 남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대표님, 고기 여기 놔주시면 됩니다. 아, 역시 오늘도 우리 대표님 눈썰미는 암소로 다 가지고 오셨지. 예.
네.
아, 역시 우리 대표님 자타공인 30년 고기 너무 좋습니다.
등급의 클래스가 남다른데요.
아, 항상 감사하고 좋은 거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력 번호까지 표기되어 있는 한우 확인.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썰게 되면은 안에 이제 마블링이 살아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일반인이 볼 수 없는 그런, 대표님은 매의 눈을 가지고 항상 믿고 저희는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30년간의 눈썰미로 좋은 고기만을 취급하기 때문에 그날그날 들어오는 부위가 다른 것도 특징.
농장하고 직접 농장도 가보고 그리고 직접 그 손질도 하고 이래서 저희가 보면은 웬만큼은 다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랑하는 애완견과 함께 찾아와 편하게 고기를 맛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발길한다고 하는데요. 편안한 단골 표정으로 메뉴를 기다리는 강아지들의 모습.
여기는 눈치 안 보고 같이 동반할 수 있어서 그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맛으로 전하는 만족감.
여기 일반 저희가 로스로 하는 설깃 부위입니다. 주문 들어오면 그때그때 바로 합니다. 먼저 미리 썰어 넣어버리면 고기가 녹아버리고 향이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주문 즉시 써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고기는 진리를 외치게 만들어줄 한우의 자태. 결결이 고소함이 쌓여있는 한우를 그때그때 주문과 동시에 육절기로 썰어내면
와, 설깃부위라고 했잖아요. 마블링이 이거는 다 했네.
그니까 제가 누굽니까?
오.
고기 좀 먹어본 여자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맛이 아주
어. 이거다!
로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시행착오 끝에 찾아낸 두께가 0.2mm에서 3mm가 제일 맛있습니다. 그보다 두꺼워지면은 이제 살코기만 있는 부위라서 질겨집니다. 제비추리는 사선으로 썰어주시되 두께는 조금 두께감 있게 0.5에서 0.8 정도 두께로 썰어주시면은 이제 구워서 드셨을 때 안에 육즙이나 향이 살아서 같이 씹혀서 더욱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고기 부위마다 전하는 육즙과 육향이 다르기 때문에 최선의 두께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띠 모양의 근육살 모습이 마치 제비가 날개를 편 것 같이 날씬하고 긴 제비추리에 이어 숭덩숭덩 육절기에 얇게 점여지는 이 부위는 바로
낙엽이란 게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힘줄로 해서 이파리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낙엽 혹은 부채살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느 부위인가요?
요 낙엽살은 소 앞다리살 어깨 위쪽으로 거기에 붙어있는 부위입니다. 요거를 구워 드시면은 구수하면서도 식감도 좋고 향이 풍기롭게 정말 맛있습니다. 기름도 적당하게 나오고.
이번엔 크기부터 남다른 등심 부위를 준비해 보는데요.
이제 등심의 특등심인데 윗등심이라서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은 알등심이랑 살치살이랑 붙어 있어요. 저희는 새우살이랑 살치살은 따로 판매를 하지 않고요. 여기 특등심으로 등심에 붙여서 그냥 판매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침샘을 자극하는 선홍빛깔 특등심의 자태. 고기를 연하게 하며 육즙이 많게 해주는 마블링의 환상적인 배치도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차돌과 쫀득하면서도 고소한 풍미를 전하는 우설도 신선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야, 이 모든 한우를 최적의 두께로 즐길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입안에 그냥 넣자마자 샤르르르르
어우, 이게 아이스크림 녹는 것처럼 얘기한다.
샤라라.
자, 주문하신 고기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고기가 나오는 이제
우와, 찌개. 어우, 빛깔 좋네.
여기 이제 저희 대표 한우 일반 한우 로스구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살코기만 있는 부위라서 이렇게 고기를 펴가지고 이렇게 기름, 요 두태지방 좀 기름치 주면서 너무 바짝 구우면 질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약간 벌거스무리 할 때 요 정도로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아, 벌써 익은 거예요.
대패로 재패해버릴 만한 맛인가요?
와, 고기의 본연의 맛이 딱 느껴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액젓 찍어 먹으니까 소금이랑 찍을 때랑 확실히 맛이 다르네.
육향이 은은히 입안에 퍼지는 부채살도 대패로 썬 듯 얇은 두께로 즐겨주는데요. 기름기가 많이 없는 부위는 비계에 기름을 충분히 녹여 불판을 달궈주는 것도 포인트. 양파절임에 고추와 다진 마늘을 넣어 칼칼함을 업그레이드 시켜준 소스에 콕 찍어 먹으면 입안은 감동으로 가득 찹니다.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는 고소함. 소의 등골뼈에 붙은 살코기, 등심의 쫄깃함도 놓칠 수 없는데요. 진한 풍미를 전하는 등심은 굽는 소리마저 남다릅니다. 향긋한 초록 미나리와 함께 먹으면 더 맛있는 한우.
이거 미나리 아니에요?
예, 맞아요. 다른 소고기집 가면은 이 미나리가 나온대 저 올 때마다 이 미나리는 꼭 추가하거든요. 대부분 사람들이 돼지고기랑 좀 어울린다 생각하는데 소고기랑 먹으면 조금 더 맛있거든요. 왜 한우가 한우인지 딱 압니다. 이거 안 드셔보신 분들은 평생 후회할 겁니다. 이거 한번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
순식간에 맛있게 익어버리는 한우 대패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미나리. 그 조화로움은 먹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환상의 맛은 온몸으로 표현.
야, 참 이 미나리 때문에 오는 게 확실합니다. 이 청도 미나리. 와.
이게 소고기가 굉장히 얇잖아요. 얇은데도 딱 씹었을 때 육향이 확 느껴지고 되게 소고기의 구수한 맛이 많이 느껴지네요. 우리 코코 이제 먹어볼까?
맛있다, 우리 로이.
쭈쭈쭈쭈쭈쭈. 어이구 맛있다.
로이야.
함께해서 더 즐거운 시간.
와, 어디서 잘 먹네요.
로이 안 먹나?
어이구 맛있다. 거의 1인분씩 혼자서 다 먹어요.
와.
육향 풍부한 100% 한우의 맛을 언제든 든든하게 맛볼 수 있는 이곳. 로스구이뿐만 아니라 특수 부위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 발길이 끊이지 않는 한우 대패 맛집. 해운대구에서 만나봤고요.